페이드를 치고 싶어. 아니면은 too much in-out으로 고생을 해. 그런 분들은 바디 릴리스가 맞다. 몸이 돌아서 손이 따라오고 손이 가서 클럽 헤드가 따라온다. 이런 식으로. 너무 깎아치거나 클럽 헤드가 늦게 와. 그래서 슬라이스를 고생을 해. 그런 분들은 잡아놓고 손목 릴리스가 맞다. 몸은 놔두고 릴리스. 안녕하십니까, 이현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디턴과 릴리스 둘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어떤 구질에 유리한지, 또 연습 방법은 뭐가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은 바디턴이냐 손목 릴리스냐, 자, 두 가지 롤링 방법인 거죠. 제가 생각할 때 뭐 바디턴이 좋다, 손목 릴리스가 좋다, 좋고 나쁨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제 취향은 손목 릴리스예요. 하지만 바디턴도 좋은 스윙 이론이고 손목 릴리스도 좋은 스윙 이론이니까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다 보다는 바디턴은 어떨 때 유리하고 또 손목 릴리스는 어떨 때 유리하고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제가 스윙을 하기 전에 일단 바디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몸이 도는 거잖아요. 확실히 손목을 릴리스하는 것보다는 헤드가 조금 늦게 올 가능성이 많아요. 그 이유는 내가 바디턴을 한다 그러면 그게 하체가 됐건 상체가 됐건 저는 상관없이 그냥 바디로 통일할게요. 몸이 돌면 결국 헤드는 뒤에 와요. 왜냐면은 이 왼쪽 골반이나 왼쪽 어깨가 리드를 한다고 하면 몸보다는 손이 뒤에, 손보다는 클럽 헤드가 뒤에 이렇게 따라온 형상이거든요. 근데 바디턴을 하면 릴리스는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프로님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저는 바디턴을 하면 릴리스가 자동으로 돼요. 왜? 이십 년 동안 골프를 쳤으니까. 초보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릴리스, 손목 릴리스가 맞다고 생각하는 거고, 근데 바디턴의 장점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몸이 도니까 손이 오고 그 다음에 헤드가 와. 그러면 어떤 구질에 유리할까? 그렇지, 페이드 칠 때 너무너무 좋은 메커니즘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몸이 돌아서 손이 따라오고 손이 따라와서 클럽 헤드가 뒤에 따라온다. 그러면 이런 형상이 되는 거지. 그러면 페이드 치기는 좋은 거잖아요. 저는 상체를 먼저 그냥 돌려서 한번 쳐볼게요. 페이드가 좀 나겠죠. 자, 너무 스트레이트 아니야? 한 번 더 쳐볼게요. 몸이 돌아서 손이 따라오고 손이 가서 클럽 헤드가 따라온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페이드가 날 거란 말이지. 그래서 궤도가 왜 이렇게 똑바로 가? Good shot. 내가 만일에 궤도가 too much in-out이야. 그래서 훅으로 고생을 해. 그러면 바디턴이 되게 유리해요. 근데 반대로 나는 맨날 깎아쳐, 아니면은 난 헤드가 맨날 늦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손목 릴리스가 더 유리하겠죠. 왜냐면은 손목을 릴리스 한다는 거는 손보다 클럽 헤드가 먼저 가려고 노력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 얘기는 바디턴과 반대로 내가 여기서 몸은 놔두고 손을 돌려서 약간 이렇게 뒤에서 친다는 개념이 쌓여지는 느낌이잖아요. 바디턴은 내가 돌아서 뒤로, 릴리스는 잡아놓고 손으로 헤드를 먼저 보낸다. 그러면 아무래도 드로우 느낌이 더 많이 있겠죠. 자, 몸 잡아놓고 손목 릴링으로, 릴링, 롤링으로 해볼게요. 뒤에서 치니까 아무래도 드로우가 나겠지. 그치? 근데 저는 원래 그냥 치고 도는 게 약간 손목 릴리스에 연관된 메커니즘이니까 제 전공이긴 한데 한번 더 쳐볼게요. 자, 몸은 놔두고 릴리스. 나는 릴리스가 너무 좋다. 자, 그래서 좋은 샷이네. 내가 만일에 페이드를 치고 싶어, 아니면은 too much in-out으로 고생을 해, 그런 분들은 바디 릴리스가 맞다. 그리고 나는 너무 깎아치거나 클럽 헤드가 늦게 와, 그래서 슬라이스를 고생을 해, 그런 분들은 잡아놓고 손목 릴리스가 맞다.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바디턴, 바디 릴리스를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건 어깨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다운스윙 때 출발을 왼쪽 어깨를 뒤로 빼면서 치셔도 되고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가면서 치셔도 돼요. 왼쪽 어깨를 뒤로 빼는 게 저는 조금 더 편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어깨는 양쪽 어깨가 이렇게 붙어서 다니잖아. 그러니까 얘를 빼던 얘를 가던 사실은 똑같아요. 근데 저는 오른쪽 어깨를 가면서 치면은 오히려 원체 릴리스 많이 하니까 덮어지면서 릴리스까지 돼서 왼쪽으로 풀 훅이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풀 훅이 거리는 많이 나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추천하는 건 왼쪽 어깨죠. 왼쪽 어깨를 뒤로 빼면서 친다 느낌이 좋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일부러 손목을 돌리면 안 돼, 바디 릴리스를 할 때는. 왜냐면 몸이 돌아서 헤드가 따라오게끔 릴리스를 해줘서 페이드를 만들어 내야 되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 지금 손목 릴리스 없이 내가 어깨가 돌면 손 따라오고 헤드 따라오고 뒤로, 왼쪽 어깨 뒤로 빼면서 이렇게 약간 잘라친다고 표현하는데 정확한 단어가 떠오르질 않네요. 왼쪽 어깨를 뒤로 빼면서 릴리스 없이 그냥 몸만 먼저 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페이드가 조금 날 것 같아요. 나야 돼. 나이스. 왜냐면 제가 페이드에 좀 약해요. 페이드를 잘 못 쳐. 한 번 더. 왼쪽 귀 뒤로 뺐죠? 이번에는 왼쪽 골반을 시원하게 써볼게요. 이것도 결국은 body release거든. 바디 턴이니까. 이번에는 골반을 사정없이 한번 써볼게요. 거의 뭐 메커니즘 똑같아요. 왼쪽 어깨 뒤로 빼나 왼쪽 골반 뒤로 빼나. 그래도 페이드가 자연스럽게 나지 않을까. 어, 나는 이렇게 쳐야겠네. 이게 아주 똑바로 잘 가네. 이번에는 손목 릴리스 연습 방법. 다른 거 없습니다. 처음부터 돌리시면 돼요. 백 가서 내려올 때 body release는 좌양자를 하면서 치는 거고, 얘는 우양우해 있는 채로 잡아놓고 손으로 치는 거고, 우양우해 있는 채로 여기서부터 릴리스. 열렸나요? 이거는 잘못됐다. 다시 치자. 이거는 조금 열려 맞아가지고, 근데 이 toe에 맞아서 살려줬어요. 에이아이 스모크가 이렇게 잘 살려줍니다. 다시 볼게요. 우양우한 채로 릴리스. 멋있는 드로우가 나지 않았을까? 좋다. 내가 너무 인아웃이 심하다, 혹은 나는 페이드를 치고 싶어. 그러면 body release가 좋아요. 연습 방법은 왼쪽 골반을 열어주던 왼쪽 어깨를 열어주던 몸이 먼저 리드를 한다. 대신 클럽 헤드가 뒤에서 따라오는 느낌으로 해줘야지 올바른 페이드가 나겠죠. 반대로 내가 너무 out in을 치거나 헤드가 늦게 따라와서 나는 항상 슬라이스가 난다. 그런 분들은 손목 릴리스가 좋아요. 그러려면 백스윙을 해서 우양우에 있는 채로 그냥 몸은 놔두고 팔로 친다는 느낌으로 손목 릴리스를 한다. 정반대되는 릴리스인데, 저는 아마추어 분들한테 제가 추천하는 거는 사실은 손목 릴리스예요. 왜냐면 대부분 손보다 클럽 헤드가 늦게 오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하지만 개취인 관계로 잘 골라서 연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It's an awful house, and I wanted to get you out. I'm working on a plan right now to come through.